계속해서 대강절 어, 주제로 말씀을 나누는데, 우리 지난주에는 어, 지난주에는 우리 이사야서 선지자의 말씀을 가지고 앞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면서 어, 소외된 자들, 어, 핍박받는 자들, 어, 또 이제 바벨론의 심, 어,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들어쓰셔서 이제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서 망했고 이제 남유다까지도 어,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되는 어, 그런 일촉즉발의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시지만 그 심판 속에서도 그들을 구원하시는 것이, 그들이 하나님께서 되돌아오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여전히 세상에는 고난이 있고 여전히 세상에 어려움이 있고 어, 두려움이 있지만 그 속에서도 소망을 바라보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어, 묵상하면서 호프, 소망이란 주제로 어, 지난주에 말씀을 나눴고요. 대강절 두 번째, 어, 두 번째 보시면 어, 두 번째 촛불이 켜져 있는데 어, 두 번째 촛불이 갖는 의미는 평화입니다. 평화. 어, 첫 번째는 소망이고요. 어, 두 번째 촛불의 의미는 평화입니다. 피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평강의 은혜죠. 평화의 은혜인 것이죠. 어, 그래서 오늘은 이 평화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어, 나누, 나누려고 하는데, 말씀의 제목은 작은 것에서 시작되는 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사야가 지난주에 우리가 구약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실제로 이 땅에 오시기 약 칠백 년 전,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죠. 칠백 년 전에 이 땅에 오실 메시아, 우리에겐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실 구원자가 필요하시다. 메시아가 없으면 우리에게 소망이 없다. 그러나 그분이 언제 어느 때 어떤 모습으로 오실지 우리는 알지 못한다. 그러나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창세기 때부터 계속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으로 주신 것은 우리의, 우리의 죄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죄와 사망의 저주로부터 우리를 끊어내실 생명의 성령의 주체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땅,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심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지만 그분이 어느 때 어느 모습으로 어떤 장소에서 오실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궁금하죠? 예수님의 재림의 모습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어, 아마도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이전에 구약에 살았던 많은 사람들이 그런 궁금증을 갖고 있을 거예요. 어떤 모습으로 오실까? 우리를 구원하실 그 메시아는 어떤 분이실까? 어떤 모습으로 오실까? 어, 그런데 어, 미가라는 한 선지자를 통해서 그분이 어느 곳에서 오시게 될지, 어느 곳에서 오시게 될지에서 하나님께서 그 미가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그 뜻을 드러내십니다. 근데 그 뜻을 드러내셨는데 미가, 미가라는 선지자도 예수님이 오시기 훨씬 이전에 구약, 살았던 구약의 선지자죠. 그 미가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은 오늘 읽었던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네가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어디에서 나온다고요? 베들레헴에서 나온다고 하나님께서 미가에게 알려주십니다. 근데 그 베들레헴이 어느 곳, 어떤 곳이냐? 도대체 그러면 베들레헴이라는 곳은 어떤 곳이길래 하나님께서 그 베들레헴을 택하셨는가 하신 것이죠. 근데 베들레헴은 예루살렘처럼 도시도 아니고 화려한 곳도 아니고 정말 작고 작은 마을이에요. 마을. 그냥 시골 마을. 그 당시에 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이제 귀환을 하죠. 그래서 그 당시에 처음에 포로 귀환 당시에 이 베들레헴에 살고 있었던 사람의 수는 아마도 한 백이십삼 명 정도? 굉장히 적은 인원이 살았다고 합니다. 한 마을의 인원이 백이십삼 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 성도님, 우리 교회 성도님들 한 두세 배 정도? 이 정도 마을이에요. 얼마나 작은 마을입니까? 굉장히 초라한 마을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런 작은 곳을 사용하셔서 이 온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를 그 베들레헴을 통해서 보내기로, 그곳으로 오시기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거예요. 계획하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이 말씀은 하나님은 어떻게 일을 하시는가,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이 세상의 영혼들을 구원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고 계시는가를 우리가 한번 묵상해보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특별히 이 대강절 기간을 보내면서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라는 이 엄청난 사건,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신다는 정말 그분의 철저한 낮아지심, 철저한 겸손, 철저한 희생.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뭐 불교에서는 환생이라는 걸 믿죠. 우리는 부활을 믿지만, 그럼 여러분들 제가 나중에 벌레로 태어난다고 상상해 볼 수 있겠어요? 내가 저 벌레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아니면 저 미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그 몸으로 그런 형체로 태어난다고 상상해 볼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신데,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자신이 만든 피조물과 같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다라는 그 엄청난 그분의 사랑의 크기, 그것이 과연 우리 같은 죄인들에게 어떤 의미인가를 한번 묵상해 보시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성탄절 뭐 화려하게 데코레이션하고 뭐 기쁨의 노래도 찬양하고 celebrate 하는 거죠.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그러나 그 기쁜 소식이 담고 있는 그 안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엄청난 겸손과 사랑을 깨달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베들레헴이라는 이 말의 뜻은요, 히브리어로 베이스 그리고 레헴이라는 말이 합쳐진 말입니다. 베이스라는 말은 집이에요. 집, 하우스. 그리고 레헴은 빵입니다. Bread. House of bread. 빵집이에요. 빵집. 베들레헴.
그리고 이 베들레헴이 갖고 있는 닉네임은 에브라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미가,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이런 표현이 있죠. 그죠? 그래서 베들레헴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이름인 이 에브라다라는 말은 풍성한 열매라는 뜻입니다. 어, 저는 이 말이 너무 은혜가 됐어요. 우리 선한열매교회 이름을 묵상하면서 베들레헴 에브라다, 작고 작은 마을이지만 풍성한 열매를 맺는 그런 이름의 뜻을 가진 곳이 베들레헴이에요. 그곳에, 그 작은 곳에 누가? 이 땅을 구원하신 메시아가 정말 작고 초라한 그 땅 가운데 어디서? 말구에서. 우리는 뭐 성극을 하게 되면 뭐 빈 방 있나요 해가지고 뭐 방방마다 이렇게 촛불을 켜놓고, 그죠? 어, 예수님 아, 그 요, 의 부모, 육신의 부모였던 요셉과 마리아가 방을 찾지 못해서 결국 예수님을 말구에서 낳으셨기 때문에 여기 방 있어요, 우리 집으로 들어오세요, 이런 의미로 성탄마다 막 문 앞에다가 창문에다가 막 촛불을 켜놓고 어, 뭐 빈 방 있습니까? 라는 그런 주제로 성극도 하곤 하긴 하는데, 어, 실제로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지난번에 우리 이웰 선교사님 모셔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뭐 여관방이나 그런 곳이 아니고 어, 그 말을 치는 곳은 그 당시에 이제 날씨가 안 좋으니까 동굴, 동굴, 그죠? 동굴을 파서 거기에 이제 동물들을 보관하는. 그러니까 결국은 어, 여관방의 빈방이 아니라 어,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아주 작은 마을의 동굴 안에서 거기에 이제 말구에 어, 누여서 이 땅에 오시게 된 것이죠. 어, 하나님이 왜, 하나님이 왜 굳이 큰 도시인 예루살렘이 아니라 왜 작고 작은 베르살, 아, 베들레헴을 선택하셨을까? 여러분, 이 베들레헴은 어, 구약의 성경으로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많은 스토리들이 담겨 있는 곳입니다. 이 베들레헴은 아시다시피 다윗의 고향입니다. 그리고 어, 다윗이 그곳에서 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사울 왕은 사람들이 세운 왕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세운 왕으로 어, 선택받은 어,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죠. 그래서 어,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실 메시아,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다윗 왕의 후손으로 태어나신 것은 하나님의 구약의 언약이 성취되는 어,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왜 베들레헴을 하나님께서 어, 택하셨느냐? 그것은 어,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미가서 말씀에 내가 비록 아주 작지만, 아주 작은 곳이지만 하나님은 그, 그곳을 택하시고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이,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일들이 우리 인간들이 생각하는 인간적인 방법, 힘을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화려하고 능력이 있고 이런 방법들이 아니라 하나님은 정말 작고 정말 초라하고 정말 볼품없고 이런 사람들과 이런 장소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의 메시아의 일하심은 인간의 힘과 인간의 능력을 하나도 필요하지 않으시다는 것이죠. 철저하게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은혜로, 그러니까 전도라고 하는 미련한 방법으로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딱 나타나셔서 야, 너희들 오늘 나를 믿지 않으면 다 지옥 갈 거야. 너 믿을래 안 믿을래? 그러면은 다 믿겠죠. 근데 하나님은 그런 방법을 안 하신다는 거야. 할 수 없어서 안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온전한 사랑의 관계로 회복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정말 미련하지만 진정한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어떤 두려움이나 여러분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은 두려움이 아니에요. 내가 지옥 가는 것이 무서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 가야지, 그러니까 나는 예수를 믿어야 돼가 아니에요. 두려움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이에요. 철저하게 사랑으로 우리를 감동시켜서 내가 그 하나님을 사랑하게 만들어서 우리를 자녀로 회복하시는 거예요. 그러려면 정말 미련한 방법을 쓰세요. 정말 답답한 방법을 쓰세요. 전도라는 방법. 그리고 연약한 자를 들어 쓰시는 방법. 왜? 힘 있는 자, 화려한 걸 들었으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이 일하신 게 된 게 아니고 자기 힘으로 내가 능력이 있어서 한 것처럼 자기 자랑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알아요? 겸손입니다. 겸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가장 기초적으로 가장 깊이 가져야 할 덕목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중에 겸손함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그 사건, 엄청난 하나님의 겸손이 그 안에 이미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셨다라는 그 희생의 겸손. 우리 같으면 어떡합니까? 아, 제가 잘못했는데 왜 내가 죽어야 돼? 조금만 잘못해도, 그죠? 나의 죄는 내로남불이잖아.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내, 다른 사람이 하면 불륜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죄는 이만하게 보이고 내 죄는 요만하게 보이고. 그러니까 항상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서 나는 잘 되고 저 사람은 심판을 받아야 되지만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셨어요. 너희들의 모든 죄까지도 다 내가 짊어지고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내 목숨을 내어주겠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 방법을 이 땅 가운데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사건이죠. 그것이 우리가 기대하고 우리가 celebrate하는 성탄의 목적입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인간의 어떤 생각이나 상상을 초월하셔서 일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베들레헴이라고는 아주 작고 초라한, 정말 얼마 살지도 않는 그 마을에 하나님은 그것을 택하시고 구약을 완전히 완성하시면서 믿음의 순종으로 하나님께 내어드렸던 요셉과 마리아라고 하는 한 이 부부를 통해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베들레헴 가보셨나요? 저는 여지까지 성지순례를 한 번도 못 해봤습니다. 아, 참 목사로서 참 부끄럽지만 어, 저, 어, 네, 넘겼어요. 어, 이거 이게 먼저인가요? 지도가 먼저 있는데 지도 한번 보여주실래요? 자, 어, 지금 이곳은 어, 이스라엘 땅이죠. 여러분들이 너무도 잘 아시다시피 어, 지금 어, 위에 어, 저쪽 위에는 갈릴리 호수라고 조그만 이 호수가 보이고 어, 맨 밑에 이렇게 큰 물이 있는 것은 사해바다입니다. 사해바다. 어, 그래서 그 갈릴리 호수와 사해바다를 잇는 이 줄처럼 되어 있는 것이 요단강이에요. 요단강. 그, 아, 그 갈릴리 물이 이제 사해로 다 흘러내려오죠. 그래서 거기 보시면 예루살렘은 왼쪽 편에 있어요. 왼쪽 편에 있고 베들레헴은 예루살렘에서 약 팔 킬로미터 정도 뛰어, 어, 남쪽으로 떨어진 곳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지금 나사렛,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모는 어디였죠? 나사렛에 사는 사람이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나사렛 사람이었어요. 나사렛은 어딘가요? 갈릴리 호수 근처요. 저 북쪽에서부터 그 당시 로마에서 그 시저가 이제 나라의 호적을, 그러니까 우리 뭐 어떤 이게 어, 국민들의 이제 호적을 어, 어, 그 정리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을 자신의 출생지로 가라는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리아가 만삭이 돼서 아이가 날 때가 다 되었지만 이제 그 시저의 명령에 따라서 그 요셉의 고향이었던, 요셉도 다윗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그 요셉의 고향이었던 베들레헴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 베들레헴에 이 베들레헴에 어 이제 한 일어나는 어 그 사인을 보고, 그죠? 어 동방의 박사들, wise men이라고 하죠. 이 어 똑똑한, 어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이 땅의 메시아의 오심을 기대하고 있었던, 어 그러나 구약을 연구했기 때문에 어디서 오실지를 알았죠. 미가서를 읽었던 이들은 아, 메시아가 베들레헴이라는 곳에서 오시는구나. 그러나 그 때를 알지 못했는데 그 별의 사인을 보고, 하늘의 별이, 그 어떤 성경학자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이 지구가 이렇게 온 우주가 이렇게 돌아갈 때 그 예수님이 태어나셨던 당시 약 이천 년 전의 시간에 정말 실제적으로 우주에서 일어난 현상 중에 하나가 이 별이 일자로 이렇게 맞춰지는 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밝은 별이 그때 떠 있을 것이라고 과학적으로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 깨어있는 사람들이, 이 현명한 이 동방 박사들이 그 사인을 보고 어떻게요? 그 메시아가 오는 것을 예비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가다가 지금 마태복음 얘기는 헤롯 왕을 만나는 장면이 나오죠. 그래서 그 어, 예루살렘 아, 아, 베, 밑에 있는 이 베들레헴을 보면 어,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 어, 이, 이곳에다가 어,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 어, 우리 수업을 들으셨던 분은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어, 이 당시 로마의 압제가 있었죠. 예, 예수, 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어, 때는 로마가 어, 그쪽을 예루살렘 지역을 점령하고 있었을 텐데 어, 콘스탄틴이라고 하는 로마 황제 중에 콘스탄틴이라고 하는 이 황제가 예수님의 그 꿈에서 이 십자가 사인을 보고 어, 그 싸움에서 어, 그 밀비안 전쟁이라는 곳에서 엄청난 싸움을 해서 그가 승리를 하고 로마의 황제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콘스탄틴이 불신자였는데 어, 그 십자가 사인으로 그가 이제 황제자를 얻게 되면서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 개종을 해요. 그래서 그때까지 기독교를 엄청나게 박해했던 이 로마가 이제 기독교 국가로 어, 나라가 이제 바뀌게 되는데 이 콘스탄틴의 어머니였던 퀸 헬레나, 헬레나라고 하는 이 그 콘스탄틴의 엄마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난 곳으로 추정되었던 그 마구간으로 쓰이던 그 동굴 위에다가 서기 삼백삼십구 년에 예수 탄생 기념교회 Church of the Nativity라고 하는 교회를 세웁니다. 그것이 바로 이 예루살렘 어, 어, 예수님의 탄생 어, 교회예요. 어, 이 교회를 보면 여러분 보시면 앞에 보시면 그 교회 건물이 굉장히 큽니다. 어, 큰데 지금 작은 요 입구가 보이시죠? 그죠? 교회는 이만한데 입구는 요만해요. 그래서 이 교회 입구를 보면 요만했습니다. 어. 이 교회는 어, 그 헬레나 어, 그 왕이 왕비가 어, 황제의 어머니였던 헬레나 퀸 헬레나가 어, 예수님이 태어난 곳으로 추적되는 이 마곡간으로 쓰였던 동굴에다가 교회를 지었는데 이 교회가 육 세기 때 육 세기 때 어, 불에 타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어, 다시 어, 유스, 어, 유스틴, 어, 유스티니아누스 황제라는 사람이 이 기념교회를 다시 세웠는데 뭐 초대교회들, 뭐 에베소에 있는 많은 교회들도 마찬가지지만 이 교회들, 한국에 있는 유적지들도 마찬가지죠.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것들 많은 것들이 훼손되고 어, 파괴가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베들레헴 지역은 아직도 여전히 이 무슬림과 또 예수를 유-, 따르는 어, 어, 그 이스라엘 백성인 유대인들과 굉장히 아직까지 여저, 여전히 무력적으로 많이 충돌이 일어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많은 유산들이 어, 파괴가 되고 또 특히나 이제 무슬림들은 또 예수의 이름을 지우기 위해서 이런 유적지들을 많이 파손하게 되죠.
근데 이 문을 보면 유난히 작습니다. 예수님 탄생 기념교회로 들어가는 좁은 문. 그러니까 결국 이건 뭐죠? 문이 작기 때문에 그 교회로 들어가려면 항상 어떻게 해요? 고개를 숙이지 않고는 문을 교회를 들어갈 수가 없게끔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을 겸손의 문이라는 별명이 갖고 있다고 합니다. 겸손의 문. 그러니까 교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머리를 숙이고 들어가야 돼요. 문이 너무 작아서. 굉장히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죠. 예수님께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겸손의 자세입니다. 여러분, 어, 초대 교회 교부라고 하죠. 어, Early Church Father라고 얘기하는데 어, 초대교회의 어, 유명한 어, 교부로 알려졌던 성 어거스틴, Saint Augustine이라고 하는 그분이 어느 날 제자에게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 제자가 어거스틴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어, 그리스도인들의 최고의 덕목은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어거스틴이 대답합니다. 첫 번째 덕목은 겸손이다. 그러면 두 번째 덕목은 무엇입니까? 둘째도 겸손이다. 그러면 셋째는 무엇입니까? 셋째도 겸손이다. 그러면 겸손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교만이다. 선생님, 그럼 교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어거스틴이 이렇게 대답, 대답합니다. 스스로 지극히 겸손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교만이다. 여러분, 겸손과 교만은 한 장 차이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겸손하다고 여기는 것이 교만이래요. 그러니까 우리의 겸손은 완전히 완전히 우리 자신을 비울 때만 가능해지는 것이 진짜 온전한 겸손이라는 것이죠. 스스로 내가 아 이만큼 나 정말 많이 죽었어. 나 정말 많이 변했어. 야, 내가 옛날에 어떻게 살았는데, 야, 너는 지금 내가 이, 이때 나 만난 것이 다행이야. 너 예전에 나 만났으면 너 죽었어. 막 이런 식으로 마치 내가 굉장히 좋은 사람이 된 것처럼 우리는 스스로 자신을 굉장히 겸손하게 포장하고 교회에 봉사하거나 아니면 어떤 작은 섬김할 때 아, 내가 정말 겸손하게 하는 것처럼 하면서도 어떻게 해요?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 안 해주면 어떻게 되죠? 하던 일도 안 해요. 그렇죠? 아, 삐져가지고 어, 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목사님 알아주지도 않고, 아, 뭐 내 이름 한 번도 앞에서 얘기해주지도 않고, 뭐 수고했다고 수고한 말 한마디도 하지도 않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삐져가지고 안 해요. 그나마 하던 것. 그건 겸손이 아니에요. 온전한 겸손이 아니에요. 여전히 감춰진 교만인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성 어거스틴이 얘기하는 건 뭐라고요? 가장 중요한 덕목, 우리 믿는 사람 크리스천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이 바로 겸손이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닮아라. 우리 교회 문도 낮출까요? 허리 숙이고 들어오게? 반으로 잘라버릴까 봐.
거기에 들어가면 <laughs> 거기에 들어가면 아, 이런 그 모자이크가 있다고 합니다. 아, 그 교회 안에, 교회 안은 굉장히 크대요. 어, 문은 작지만 그 작은 어, 교회 내부를 통해서 들어가면 바닥에 많은 덮개들이 있는데 그 덮개 밑에는 어, 그 모자이크, 모자이크, 어, 모자이크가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것들이 이제 그 교회의 큰 건물을 어, 떠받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 안에는 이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뭐냐면 예수님의 탄생을 어, 탄생 장소를 어, 표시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여섯 개 별이죠, 이스라엘 국기에. 근데 여기에는 열네 개의 별이 어, 이제 상징적으로 어, 있는데 이것이 이름은 실버 스타입니다. 실버 스타. 은별이에요, 은별. 예수님이 탄생하셨던 장소라고 추정되는 그곳에다가 이것을 세웠는데 여기 이것을 돌로 만들어 놓으면 사람들이 다 또 성스러운 곳이라고 해서 돌을 하나씩 하나씩 다 집어갈까 봐 <laughs> 저길 다 대리석으로 집어가지 못하게 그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열네 개의 별, 이것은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을 상징하는 십자가의 길을 상징하고 또 아브라함에서 다윗 때까지 십사 대, 또 다윗에서부터 유배 때까지 십사 대, 그 다음에 그때부터 예수까지 오시기 십사 대, fourteen generations죠. 그것들을 상징하는 의미로 열네 개의 별을 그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주시는 이 베들레헴에 관한 메시지를 통해서 저 여러분들이 묵상하기 원하는 것 몇 가지만 나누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작은 것에서 시작되는 큰 이야기입니다. 베들레헴은 아주 작은 마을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마을을 택하셨고 그곳에서 인간의 몸을 오시고 온 인류의 회복과 구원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베들레헴, 베들레헴 에브라다, 풍성한 열매 맺는 빵집이죠. 이 베들레헴에 가지고 있는 이 의미, 예수님께서 왜 베들레헴이라는 곳으로 오셨는가 하는 그 의미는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겸손과 순종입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순종을 닮아가는 그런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말로만 하는 겸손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 낮아지시는 어, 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음. 자, 여러분, 중요한 것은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저 여러분들을, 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온 인류의 운명을, 영원한 운명을 바꿔놓으신 것처럼 저 여러분들의 겸손한 삶의 순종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 한 영혼, 내 인생의 영혼이 바뀔 수도 있고 저 여러분들 속해 있는 가정과 우리 교회의 영원한 시간이 바뀔 수 있다는 것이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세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크게 뭐 교회 크게 짓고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나는 사역하네 뭐 선교하네 이렇게 크게 큰 모습으로 했을 때 영광 받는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 자리에서, 내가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속한 우리 가정에서 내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작은, 그러나 가장 순수한, 가장 겸손한 예배와 찬양의 모습은 무엇일까? 그것은 우리 삶이에요. 우리 삶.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과연 하나님을 믿는 경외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작은 순종이죠. 그런 작은 순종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큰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다 만나셨죠? 예수님을 다 만나셨죠? 그 축복이 여러분들과 함께 있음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 하나님을 삼십칠 년이나 만나지 못했어요. 그러나 제가 하나님을 만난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을, 하나님을 두려워해서가 아니라, 내가 지옥 가기가 싫어서가 아니라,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낮아지시고 낮아지시고 낮아지셔서 인간의 몸으로 오시고 내가 죽어야 할 그 처형장에서 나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신 그 사랑에 감동되어서 그 은혜가 너무도 내가 거부할 수 없는 그 은혜로 제 영혼에 다가와서 제가 그분을 저의 구주로 영접하게 된 것이에요. 내가 거부할 수 없는 그분의 사랑. 내 이성적으로는 다 이해도 안 되지만 정말 거부할 수 없는 은혜로 내 삶 가운데 주권적으로 찾아오셔서 나를 사랑한다. 너의 약점까지도, 너의 죄까지도 내가 다 감싸주고 그것을 품고 내가 너를, 너의 죄 문제를 대신해서 내가 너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겠노라 라고 하신 그분의 사랑에 감동되어서 내가 그분을 믿고 순종하게 된 것이죠. 어느 분이 이 땅에 어떤 신이 우리 하나님 같은 그런 존재가 있겠습니까? 세상에 어떤 신이 자신이 만든 피조물을 위해서 죽어주는 신이 있습니까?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같은 분은 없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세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그래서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건 없이 우리도, 그죠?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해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섬겨도 작은 일을 해도 기쁨으로 감당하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가지만, 두 가지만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자, 여러분 겸손하신 예수님을 따라 겸손으로 인생의 기초를 다시 세우십시오. 올 대강절 기간을 맞아서 여러분들 인생을 다시 한번 보시고 내가 앞으로 나에게 허락되어진 남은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 성품을 담아서 내 인생이 이제까지 살았던 내 방법, 그러나 여전히 실패하고 여전히 아직 불완전한 그런 나의 삶이 아니라 이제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내, 내가 완전히 낮아지고 예수님의 겸손을 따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내 삶의 기초를 새로 쌓겠다. 어디에? 겸손의 기초에서. 가식적인 겸손이 아니에요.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라는 그런 겸손이 아니라 그냥 내 자신이 정말 예수님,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품으로 거듭난 삶으로 내가 인생을 다시 세우겠노라. 그리고 두 번째는 그분에게 지혜를 배우고 순종으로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기적이 경험될 것입니다. 내 방법, 내 생각, 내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미련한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내가 손해보는 것 같지만, 내가 낮아짐으로, 내가 순종함으로, 내가 겸손하게 우리 가정을, 내 배우자를, 우리 자녀를 위해서 섬겨줌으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섬겨줌으로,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우리 가정 가운데 회복이 경험되고 우리 자녀들이, 내 배우자가 사랑을 느끼게 되고 내가 받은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그러니까 그 영혼이 밝아지고 행복해지고, 그래서 여지까지는 내가 만들려고 해서 내 힘으로 하려고 했던 그 인위적인 행복이 아니라 정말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그런 공동체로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 풍성한 열매 맺는 빵집, 선한 열매교회 에브라다, 풍성한 열매 맺는 선한 열매교회. 우리 교회 작아요. 베들레헴 같아요. 그러나 이곳에서 하나님이 큰 일을 행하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믿음으로, 겸손함으로 순종할 때. 선한 열매 에브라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